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셰프진입니다. 자, 오늘은 저기 국내 경기를 일단은 분석을 해드릴 텐데, 어, 여기 참고들 잘 하셔가지고 어, 오늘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죄송한데 제가 몇 가지 좀 당부 말씀을 드릴게요. 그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무슨 무슨 일인지 모르는데 무슨 어택을 하는 쓸데없는 그 댓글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거기에 대해서 약간 보통 댓글을 잘 안 다는데 오늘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죄송한데 그 어저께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했던 거는 아실 분, 그 노코멘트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하겠다는 겁니다. 만약에 승, 승패는 아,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패스란 이 뜻인 건데 뭐 수수께끼 하냐고 그거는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음, 저도 영어로서 달려들 수밖에 없습니다. 코멘트라는 것은 이제 언급하다는 거잖아요. 근데 노코멘트라 그러면 당연히 언급을 안 하겠다는 거지 거기에 대해서 수수께끼냐고 그건 아니죠. 이 부분은 제가 안 밝히겠습니다 하면 모르겠고, 그리고 몇 가지는 또 안 밝히겠습니다 한 말씀드렸던 것은 어, 아주 돈을 내고 멤버십 가입하신 분도 계시는데 모든 부분에 대해서 다 풀어서 말씀을 드리고 강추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어느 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돈 내고 뭐 멤버십 가입하는 사람이랑 안 내고 가입하는 사람 별 차이가 없네 이렇게 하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 겁니다. 아, 여러분도 어, 제 입장도 조금 고려해 주시면 감사한 게, 돈을 받고 하는데 돈을 받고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제 입장이니까 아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뭐 초심이 변했네 그렇게는 말씀 안 하시죠. 저는 어, 그렇게 쉽게 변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그렇게는 안 하시기 바랍니다. 왜냐면 어, 사, 어, 아, 그렇게 아마 양심이 변했다면 진작부터 이렇게 그 고배당만 노리고 멤버십 가입을 요구를 했을 건데 그건 아닙니다. 아, 그리고 적중 샤샤샤 글을 올렸었는데 어, 그게 또 뭐 멤버십 A랑 B랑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어, 여러분 죄송하지만 몇 개월 정도 저희 멤버십을 하신 분들은 저희 어투를 아십니다. 제가 올린 조합이 적중을 하면은 어, 아침에 뭐 올려드렸던 어, 주력 뭐, 뭐 아니면 부주력 어떤 조합이 적중하였습니다. 아, 가, 소득이 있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그렇게 저는 글을 남깁니다. 어, 적중샷, 적중샷 축하드립니다 한 것은 저희 멤버, 어, 브이아이피 방에 고수분 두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들께서 하신 게 맞아서 그게 대한 적중에 대한 걸 축하를 드리는 거지, 제가 해서 맞췄다 그렇게 말씀드린 게 아닌데 또 오해가 생겨가지고 멤버십 방에는 뭐 A방에는 픽을 안 주고 B방에는 또 픽을 다르게 주네 이렇게 하시는데, 아, 그건 아닙니다. 그 오해를 푸시기 바랍니다. 제발 부탁드릴게요. 자, 딱 그러면 오늘 쓸 아, 국내 경기만 분석을 해드리겠고요. 제가 만약에 제가 잘 될 거라면 했으면 저는 방송할 이유가 없잖아요. 왜냐면 안 해도, 솔직히 안 해도 수익은 나니까 굳이 할 이유가 없잖아요. 저만 돈 다 먹으면 되니까, 그죠? 그렇게 좀 너그럽게 생각해 주십시오. 자, 그러면 이제 오늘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최근 승점 이런 거 보시면은, 아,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그 구독자 이제 떨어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, 예, 여러분들 구, 이천백구십칠 회 조회가 된들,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팔로우를 하신들, 그러니까 일 불 칠십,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천이십 원 들어옵니다. 천이십 원. 그러니까 뭐 구독자 그 떨어진다, 그리고 구독자 늘리려고 하네, 그렇게 제발 생각 안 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어지간히 이런 거 안 보여드리는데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럼 오늘 경기 볼게요. 저 서울 삼성 이거죠. 서울 에스케이랑 그거 케이씨씨인데 왼쪽이 케이씨씨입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은 분위기가 다 지금 에스케이가 다 괜찮아요. 근데 한 가지가 뭐냐면은 어, 케이씨씨가 핸디로 이길지 모른다. 이 데이터 결과값이 오즈메이커들이 배당이 매겨가지고 그게 조금 헷갈리는 거고, 저는 이 경기 서울 에스케이 승에 언더가, 아, 오버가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. 자, 신한은행 대 하나원큐 경기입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신한은행이 다 괜찮습니다. 득점 이거 뭐고, 근데 이것도 이상하게 핸디로는 어, 조심하라고 나왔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. 나중에 더블 체크해서 제가 댓글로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. 삼성화재 대 개-, 어, 손해보험 경기입니다. 이 경기가 손해보험을 갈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어, 전체적인 결과값이 지금 보십시오. 삼성화재가 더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삼성화재 프랜승 낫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경기는 사 세트까지 갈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입니다. 흥국생명 대 도로공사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아, 김연경 선수 때문에 좀 불안하게 하지만 도로공사가 원정 성적이 더 좋습니다. 다시 한번 별표 쳐드릴게요. 그래서 이 경기 도로공사 프랜승도 괜찮다고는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런데, 어, 이 경기는, 어, 좀 아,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, 어, 배당 떨어지는 거 한번 더 보고 제가 언급을 해드리는데, 데이터 결과값은 흥국생명이 이긴다지만은 더 괜찮은 값은 도로공사가 프렌으로 이길지 모른다 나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참고 잘 하셔가지고 오늘도 건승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